자, 오늘 이 시간에는 49쪽 계속해서 문제 다 보겠습니다. 자, 봐봐. 자, 7번 문제 봐볼게요. 7번 문제 여기 봐봐. 지금 여기 이 문제 헷갈리면 안 돼. 선분 A, B가 A가 여기고 B가 여기야. 알았냐?
네.
선분 AB의 길이가 이 길이가 지금 이래. 여기가 2인 거야. 알았지? 나 우리 친구 중에 여기가 A고 여기가 B라고 할까봐 그래. 이거 아니야. 여기가 2라 이 소리야. 알겠어? 그럼 여기서 봐봐. A의 좌표는 지금 어떻게 되냐? 0, 얘랑 Y 좌표는 똑같으니까 로그 2A겠지. B의 좌표는 뭐가 되냐? 0, 얘랑 Y 좌표가 똑같으니까 로그 2의 B겠죠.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는 뭐가 돼? 로그 2의 B에서 로그 2의 A를 뺀 게 지금 뭐 된다 이 소리야? 2 된다 이 소리잖아. 맞지? 그럼 얘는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어떻게 돼? 로그 2의 A분의 B가 뭐가 되냐? 2가 된다 이 소리죠. 맞지? 그럼 여기서 A분의 B는 뭐가 되냐? 2의 제곱되니까 뭐가 돼? 4. 로그의 성질. 이해갔어?
네.
그럼 A분의 B의 값이 뭐가 돼? 1번이 답이 된다 이 소리죠. 예, 가셨습니까?
네.
응? 별 문제도 아니었네요. 응? 이런 거 헷갈려서 틀리면은 진짜 마탱이 가는 거예요. 응? 할 말이 없습니다. 8번 문제 봐보겠습니다. 자, 봐봐. <clears throat> 함수 y는 로그 3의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4. 이것도 오랜만이네요. 자, y는 로그 3의 fx 꼴이지. 맞죠?
네.
자, 밑이 1보다 크니까 fx가 뭐가 될 때, 최소가 될 때 전체도 뭐가 돼? 최소가 된다 이 소리네. 자, fx가 지금 뭐라고 주어졌니? Fx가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4라고 주어졌죠? 자, 그럼 얘는 완전 제곱꼴로 고치면 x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3이네. 아래로 볼록이지. 맞죠? X가 뭐일 때? X가 마이너스 1일 때 이 fx의 최소값은 뭐가 되냐? 얘의 최소값은 3 된다 이 소리잖아. 맞지?
네.
그럼 전체의 최소값은 뭐가 돼? 전체의 최소값은 로그 3의 3일 거 아니야? 얘가 전체의 최소값은 1이죠? 얘가 그럼 x가 a에서 a의 값은 뭐가 되는 거야? 마이너스 1이고 최소값은 뭐가 돼? 1 간다 이 소리지. 그럼 a 곱하기 b 값이 뭐가 되냐? 마이너스 1. 예? 답이 2번이 된다 이 소리죠. 이해 갔어요?
네.
이해 갑니까?
네.
그래, 8번의 답이 뭐가 돼? 2. 이해 갔지? 진짜로 이해 가냐?
네.
그렇죠? 9번 문제 봐보겠습니다.
자, 어느 찻잔에 뜨거운 물을 부은 지 T분 후에 이 찻잔 속에 물의 온도를 Y도씨라고 그랬어. Y가 지금 A 곱하기 B의 마이너스 T승이 있는데 여기서 이 Y가 뭐가 되냐? 온도지. 이 T가 뭐고? 분이네. 맞죠? 네? 자, 그래 놓고 이 찻잔에 물을 부어 물의 온도가 2분 후에 50도씨. 그럼 T가 2일 때 Y는 뭐라 이 소리야? 50이라 이 소리고, 4분 후에 T가 4일 때 Y는 뭐가 되냐? 40도씨가 된다 이 소리였지? Y가 40이 된다 이 소리네. 이해갑니까? 이때 문제는 6분 후에 물의 온도 T가 6일 때 Y의 값을 구하라 이 소리네. 맞죠? 이제 구해보자. 자, 이걸로 하면 어떻게 돼? 50은 어떻게 되냐? A 곱하기 B의 마이너스 2승이고 얘는 어떻게 돼? 온도 40은 A 곱하기 B의 마이너스 4제곱이지. 근데 중요한 건 지금 문제가 뭐야? 뭘 구하라 이 소리야? T가 6일 때 A 곱하기 B의 마이너스 6승 얘의 값을 지금 구하라 이 소리잖아, 문제가. 맞지? 그럼 이거 생각을 잘해야 돼. 봐봐. 자, 이걸 이용해보자. 이걸 이용해봐. A 곱하기 B의 마이너스 6은 A 곱하기 B의 마이너스 4승에 B의 마이너스 2승하고 똑같다 이 소리잖아. 이해가 안 가? 가지? 그죠? 그럼 이 부분은 지금 뭐하고 똑같냐? 이 부분은 여기랑 똑같은데 여기 뭐가 돼? 40이지? 이해 갔어? 그럼 B의 마이너스 2승은 어떻게 구하면 될까? 자, 여기 봐봐. 여기 봐봐. 얘에서 얘를 나눠버리자고. 예? 자, 40분의 50은 A 곱하기 B의 마이너스 2승에 A 곱하기 B의 마이너스 2승 이렇게 나눠버리면 어떻게 돼버려? 0, 0 지워지고 얘는 4분의 5에 AA 지워지면 얘는 지수법칙에 의해서 B의 마이너스 2승 플러스 4가 4분의 5 된다 이 소리잖아. 맞죠? B의 제곱이 지금 4분의 5지. 그럼 B의 마이너스 2승은 뭐가 될까? 얘의 역수니까 5분의 4 된다 이 소리잖아. 맞죠? 그럼 여기가 뭐가 돼? 5분의 4 된다 이 소리지. 그럼 40 곱하기 5분의 4 되니까 8이고 4, 8에 32. 그래 답이 32도. 이렇게 구하면 된다 이 소리지. 이해 가셨습니까?
네.
그쵸? 별것도 없지? 별거 있나요?
아니요.
그쵸? 왜? 어디 이해 안 가?
상이어가지고.
상이요? 이거 뭘 이게 상도 아니지 뭐. 산수만 잘하면 되는 거지. 그치? 왜 현수 어디 이해 안 가?
아니.
아니에요?
네.
10번 문제 봐보겠습니다.
자, 방정식이네요. 로그 2의 x-3과 로그 4의 x- 자, 로그 방정식은 제일 먼저 뭐부터 봐줘야 되냐? 자, 진수 x-3 0보다 커야 되고 x-1도 0보다 커야 된다 이 소리죠. 예?
네.
X는 3보다 커야 되고 x는 1보다 크다 이 소리지?
네.
얘랑 얘랑의 뭐야? 교집합이니까 일단 x는 뭐보다 크냐? 3보다 크다 이 소리네. 됐어요. 그 다음에 여기 봐봐. 얘의 밑을 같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돼? 자, 로그 2의 제곱, 여기다 제곱 넣고 x-3의 제곱 넣으면 얘는 로그 4의 x- 이렇게 해버리면 어떻게 돼버리냐? 여기가 4지? 그죠?
네.
그럼 얘는 얘랑 얘랑만 똑같으면 된다 이 소리잖아. 맞지?
네.
그러면 x-3의 제곱이 뭐가 되냐? x- 이렇게 된다 이 소리잖아. 네?
네.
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9가 x-1이네. 맞죠?
네.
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7x 플러스 12 0이잖아. 맞지? 마이너스 5 마이너스 이렇게 되냐? X 마이너스 5 곱하기 x 마이너스 2가 뭐 되지? 0 된다 이 소리잖아.
네.
예? X는 뭐하고 5하고 x는 뭐가 되냐? 2 된다 이 소리죠.
네.
X가 지금 뭐보다 커야 된다 이 소리야?
3보다 커요.
3보다 커야 된다 이 소리죠. X는 뭐가 되면 돼? 5. 이해갑니까? 10번에 답이 뭐 된다 이 소리야? 2번 된다 이 소리지. 이해 갔어요? 안 갔어요?
네.
진짜로 갑니까? 진심이죠? 정말이지. 네? 자, 11번 문제 별표 치세요. 이 11번 문제도 있잖아. 아, 이거 아무것도 아닌 문제인데. 자, 해봐봐. 얘의 극한값을 구하라고 했어. 그럼 여기 봐봐. 자, 11번 문제 이것도 많이 틀릴 것 같아. B가 A로 갔을 때 얘는 B-A에 자, ln의 A분의 B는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lnB-lnA하고 똑같다 이 소리지.
네.
그러면 lnB-lnA 얘의 값을 구하라 이 소리잖아. 맞지?
네.
이해가? 그쵸?
네.
그러면 이렇게 봐봐. 이걸 풀라고 하면 이거 이대로 놓고 풀면 못 풀어요. 네. 여기서 이걸 어떻게 바라보는 눈깔이 있어야 돼. 얘가 지금 무슨 꼴이냐? 0분의 0꼴이지. 그럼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볼까? 내가 만약 이런 이 형태를 봐봐. limit 봐봐. X가 a로 갔을 때 x-a분의 fx-fa라고 생각했어. 오케이?
네.
선생님 왜 이렇게 썼냐면 여기에서 fx가 뭐여버리면 lnx여버리면 어떻게 돼버리냐? 얘가 지금 얘가 된다 이 소리잖아.
네.
그치? lnb. 그쵸?
이게 가요, 안 가요? 가지? 이런 형태가 돼버린다 이 소리잖아. 그럼 얘가 의미하는 게 지금 뭐냐? 미분계에서 정의에서 f prime a하고 똑같다 이 소리지. 그럼 얘를 미분하면 어떻게 돼버려? f prime x를 미분하면은 x분의 1이잖아.
네.
그치? f prime a는 뭐가 되냐? a분의 1. 이렇게 생각해서 얘의 값이 뭐다? 2번이다. 이렇게 구할 수 있다 이 소리지. 이해 갑니까?
네.
자, 11번 문제는 내가 문제를 어떻게 바라보냐가 중요하다 이 소리야. 알겠습니까? 모르겠습니까?
알겠어요.
알겠습니까?
네.
그죠? 그지? 형태를 잘 봐야 된다. 알았어요? 알겠어요? 모르겠어요? 알겠어요?
알겠습니다.
알겠지? 맞지? 자, 이봐. 우리가 여기 봐봐. 이거 설명을 조금만 더 해볼게. 이 문제가 왜 중요하냐면 봐봐. 우리가 이걸 생각해봐. B가 A로 가. 이걸 구하라고 그랬잖아. 그치? 근데 여기 봐. 우리가 선생님이 F'A를 설명을 할 때, 에? 두 가지 거를 생각하라고 그랬어요. limit H가 0 왔을 때 H분의 FA 더하기 H 마이너스 FA 이렇게 생각하거나, 아니면 limit X가 A로 왔을 때 X 마이너스 A분의 FX 마이너스 FA, 얘가 지금 F'A였잖아. 맞지?
네.
여기서 중요한 건 뭐였냐면 얘들은 다 뭐였냐? 평균 변화율이었지. 평균 변화율에다가 이걸 치는 순간 순간 변화율이 됐다 이 소리죠. 이 식이 의미하는 게 선생님 항상 이렇게 생각하자고 그랬지. 어떤 fx가 있어. 그럼 여기가 a고 여기가 a 더하기 h면 이 식이 의미하는 건 이 점과 이 점 두 점 사이의 기울기잖아. 그치? 근데 f'a라는 거 이 여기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니까 이 a 더하기 h가 a로 가려면 여기가 시간 간격이면 h가 0으로 가야 된다 이 소리였지. 생각나? 이것도 마찬가지였잖아. 이 식 자체는 어떻게 돼? 여기가 a고 여기가 x면 여기가 a, fa고 여기가 x, fx면 두 점 사이의 기울기 평균 변화율을 나타낸 거잖아. 근데 x가 a로 여기로 가면 접선의 기울기가 된다고 선생님 미적분 오늘 설명했었잖아. 맞지? 글씨가 좀 날아가는데 그런 거야. 그럼 이거 너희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돼. 여기 봐봐. 여기를 봐봐. 이거 b 빼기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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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태가 똑같잖아. 그럼 만약에 내가 생각을 이렇게 해봤어. 여기가 A고 여기가 B란 말이야. 그치? 그럼 만약에 여기가 A, ln A고 여기가 B, lnb면 맞죠? 얘랑 이 식이 의미하는 게 뭐야? 두 점 사이의 기울기를 얘기하는 거잖아. 그런데 b가 a로 갔어. 아, b가 a로 가면 어떻게 돼? 이 점 사이에 뭐가, 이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다 이 소리지. 그래서 이 식이, 그러면 이게 성립하려면 이 fx가 지금 뭐가 될 수밖에 없어. 보니까 fx가 lnx가 될 수밖에 없다 이 소리잖아. 그럼 이 식이 의미하는 게 f'a구나. 맞지? 그렇게 해서 a를 미분을 해서 x분의 1이니까 여기다가 a를 넣으면 a분의 1이 된다. 예? 여기까지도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 이 소리예요. 알겠습니까?
네.
알겠어요? 모르겠어요?
알겠어요.
알겠지? 11번 문제가 되게 의미가 있다 이 소리야. 알겠습니까?
네.
12번 문제 봐볼게요. 자, 12번 문제는 a의 값을 구하라고 그랬다. <clears throat> 그럼 해봐. n은 limit x가 0에 무한대로 갔을 때 x 곱하기 a는 어떻게 돼버리냐? ln에 2x분의 2x 플러스 1 이렇게 돼버린다 이 소리죠. 맞죠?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. 얘는 limit x가 0에 무한대로 갔을 때 여기 봐봐. x에 그러면은 ln에 1 더하기 2x분의 1 이렇게 된다 이 소리죠. 맞죠? <clears throat> 그럼 이 x를 여기다 올리면 얘는 limit x가 0에 무한대로 갔을 때 ln에 1 더하기 2x분의 1에 x승 얘를 구하라 이 소리죠. 그럼 이 문제는 무슨 문제가 돼버리니? 일영무이 문제가 돼버린다 이 소리죠. x가 0에 무한대로 갔을 때 여기가 1이고 얘는 0으로 간다 이 소리지. 그럼 얘는 무한대 형태인데 얘랑 얘랑 완벽한 역수관계에 있어야 되니까 여기를 어떻게 고치냐? 2x분의 1이니까 여기를 2x라고 여기를 뭐 곱하면 돼? 2분의 1 곱하면 된다 이 소리잖아. 맞지? 그러면은 1, 0 무가 됐어. 그럼 얘가 뭐가 돼버려? 2가 돼버리니까 얘는 ln의 2의 2분의 1제곱 이렇게 된다고 그랬죠? 맞지? 그럼 2분의 1 앞으로 나가면 어떻게 돼? 2분의 1에 ln2니까 ln2가 1 된다 이 소리지? 얘는 답이 2분의 1. 12번의 답이 1번이 된다 이 소리입니다. 아셨어요? 예, 갑니까? 안 갑니까?
네.
가죠?
네.
일영무이 이거 볼 때마다 지금 느낌이 새로운 것 같은데 이러면 안 돼 너희.
네.
볼 때마다 느낌이 새로우면 너희 어? X 될 수 있어. 알겠냐?
네.
13번 문제 볼게요. 자, A, B, C, D의 대소관계로 오는 거. A는 보자마자 뭐가 되냐? 얘는 보자마자 그냥 1이지. limit x가 0 왔을 때 x분의 ln의 1 더하기 x 이거 A라고 그랬었죠? 자, b는 보자마자 뭐가 될까? 2지.
네.
안 되면 이거 해봐야지 뭐. limit x가 0으로 왔을 때 얘는 ln의 1 더하기 2x분의 x분의 1제곱인데 1, 0 무의 형태니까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? limit x가 0으로 갔을 때 ln에 1 더하기 2x 얘는 2x분의 1 곱하기 이렇게 해야 된대, 그렇지? 그러면 1, 0 무니까 얘는 뭐가 돼버려? 2 돼버려서 ln 2의 제곱 이렇게 되네. 그래서 2 된다 이 소리지. B의 값 2고 C는 뭡니까? 보자마자 3인 거죠. 그치? D는 뭡니까? ln 3이죠. 이해 가냐? 그럼 얘들아 여기 봐봐. ln 3의 크기를 잘 모르던데 ln 3은 엄밀히 얘기해서 뭐냐? 응?
ln 3
로그 어?
로그 아
로그 2분의 로그 3일 거 아니야? 예? 그래 안 그래?
네.
그치? 그러냐 안 그러냐?
그래.
그렇잖아. 예? 그러면 로그, 자 얘는 로그 2.71 뭔 거고 얘는 로그 3이라 이 소리지?
네.
이해가? 그래 안 그래?
네.
그러면 생각을 쉽게 생각해보자. 이거 봐봐. 이렇게 할게. ln 3은 자 로그 2의 3인데 얘는 로그 2.71 뭐뭐고 여기 3이라 이 소리지. 얘 가 안 가?
네.
갔죠?
네.
그럼 대소관계가 어떻게 돼? 얘는 뭐보다 큰 거냐? 1보다는 큰 거잖아.
네.
그래 안 그래?
그래.
그치? 근데 뭐보다는 작아? 2보다는 작겠지?
네.
그러니까 자, 이 ln3의 값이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? B, C 이렇게 돼. 만약에 이게 이렇게 생각이 안 나면 그래프를 그려봐. 자, lnx의 그래프는 어떻게 돼? 1일 때 0이고 여기가 2면 여기가 3이지. 2.71이 여기 있잖아. 여기지? 2일 때가 1 된다 이 소리 아니냐?
네.
맞죠? 그럼 이게 lnx의 그래프 아니야. 그치?
네.
이해가 안 가?
예.
갔죠?
네.
예? 그러면 여기에서 ln3의 값은 여기 있잖아. 여기서 하는 거 여기 있지? 그 뭐보다는 커? 1보다는 크잖아. ln3의 값이. 오케이?
네.
그래서 얘가 ln3이 1보다는 크다. 1보다 위에 있으니까. 그런데 2보다는 작겠죠. 얘가.
네.
그 다음에 3보다는 작을 거고. 이렇게 해서 대소관계 보면 된다 이 소리지. 그래 13번에 뭐가 된다? 3번이 된다 이 소리죠. 얘 갑니까 안 갑니까?
네.
같이?
네.
에?
네.
그래프를 그려서 보는 방법도 있습니다. 13번 같은 문제를 틀려선 절대 안 돼요. 알겠어?
네.
에? 어? 49쪽 보았습니다.